Computers are gonna be a big part of your future. And if you're willing to work and study hard, that future is yours to shape. Don't just play on your phone, program it.
스마트폰으로 노는 데 그치지 말고 프로그래밍 해보세요. 미국의 제사십사 대 대통령 버락 오바마가 했던 말입니다. 이외에도 마크 주커버그, 스티브 잡스, 빌 게이츠와 같은 아이티 업계의 유명 인사들도 프로그래밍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. 다양한 프로그래밍 언어, 그 중에서도 C 언어를 배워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최신 언어들의 기본이자 기초가 되는 언어이기 때문이죠. C 언어를 알면 다른 언어들을 더 빠르고 쉽게 익힐 수 있습니다. 다른 언어들보다 메모리 구조를 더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고, 다른 언어로 만든 프로그램보다 실행 속도가 더 빠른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본 강의는 자세한 설명으로 개념을 알기 쉽게 이해하고 다양한 예시를 통해 문법과 그 활용 방법을 터득할 수 있도록 구성됐습니다. 코딩 능력은 미래 사회의 핵심 역량이 될 것입니다. 본 과정을 통해 C 언어 프로그래밍의 기초를 마스터하시기 바랍니다.